안 떨어질 것 같은데?
맞아.
머리에 안착했는데? 아주 잘 붙어 있어.
붙을 착하고 뭐지?
떨어져.
너가 또 해봐. 하는 거 보고 싶어서. 자, 어떻게 하는 건가요?
내가 해볼래.
너가 해볼래?
응. 안 돼!
라기형도 한번 해보면 되지. 자, 따라라라란 딴 따라 따라라라란 딴 위로 말고 있습니다.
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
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위로 말고.
참기. 아, 별로 안 웃겨. 나 풀러봐.
봐봐, 봐봐. 아니야, 이거. 에이. 자, 이제.
<laughs> 아, 겁나 웃기다.
이제 하미는 어떻게 했어?
아무 능력도 없거든.
해봐. 보여주세요. 거기다가 했어? 어떻게 하는 거야? 한번 보여줘. 너도 그렇게 했어?
여기 있다.
그렇게 했어? 너도?
아, 날아간다.
안 웃겨.
간지러워.
아니, 하나도 안 웃겨.
안 돼! 하나 안 돼!
엄마.
아니, 하미 하고.
엄마, 4개나 남았다.
너 이거 먹지 마.
라기야, 나 4개나 먹었다. 나 4개나 남았다.
그래서 어쩔 건데?
나 몇 개 남았어?
6개.
아, 내 눈.
2개가 더 많아.
아, 내 눈. 근데 밥을 세 숟가락밖에 안 먹었으면서.
얘 노아이. 안 돼요.
떨어지게 하는 놀인가.
엄마, 이것은.
아, 그래. 어차피 이것도 다 먹어야 돼.
아, 간지러워. 아, 간지러워. 통.
잘 먹었습니다.